눈치껏 해줘야 돼. 미사일, 미사일 피해주고.
아니, 근데 미사일이 아
<laughs> 그 밑에 보고 있어야 돼. 자기 라인 밑 보고 있어야 돼.
아, 그러니까 자기 라인 보고 있어야 돼.
어이.
아, 근데 미사일은 맞아도 상관없는 건가?
상관없어.
아니요, 맞으면 안 돼. 피해.
근데 맞으면 죽을 뿐임. 상관없어.
근데 맞으면 그 공간이 생기잖아요. 빈 공간이.
그러니까, 아, 그러니까 미사일이 저 변태 중인 거 맞아도 상관없나 이거죠.
네.
그 가기 전에 죽던데? 미사일? 그 걸치면 펑 터지던데 그거.
각각 한 번 막으면 돼. 각각 한 번.
맞아요.
어, 그러니까 미사일 오면 중앙으로 도망가야 돼.
자기 색깔 다 하셈.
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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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.
나 보라, 나 보라, 보라, 보라.
나, 나흰, 나흰, 나흰.
저 주, 이거 뭐냐 주황?
나 빨강 나 빨강 나 빨강.
빠라밤 빰 빠라밤.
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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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오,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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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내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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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라고.
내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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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아, 길마!
안돼!
아!
길, 아, 노랑, 노랑 막 가만히 있어.
야, 노랑 누구야? 노랑 길 막혔어. 노랑 움직여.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.
위로 위 위 위.
올라가. <laughs> 서로 라인 잘 지키지 이거.
내려갈 준비해 내려갈 준비 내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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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내려가. <laughs> 올라가.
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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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!
자, 순서대로 왼쪽부터 왼쪽부터 자기 색깔 자기 색깔 알아야 돼.
아니, 가만히, 가.
왼쪽부터 왼쪽부터.
오케이, 오케이.
나 녹색이구나.
나 빨강.
나 보라.
가자.
<laughs> 아이, 진짜.
가자.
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었어?
오케이. 아, 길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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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막.
어.
오케이 오케이.
오.
어?
어?
아, 어,
어, 아.
아, 저거 내가 못 쏜다. 아.
어, <laughs>
아, 네.
어.
어. 어.
어.
라스트 하나.
아, 됐어.
깬 거 같은데 깬 거 같은데. 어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길막 길막 길막.
길막 길막 길막.
밑에 미사일 잘 보고 자기 라인.
미사일 잘 봐 미사일 잘 봐 미사일 잘 봐.
그냥 홀드 박어 홀드 박어.
어, 홀드 박아 나 홀드. 야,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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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줘 막아줘.
어, 여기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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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.
어이, 먹었다.
어, 어, 미사일.
오. 아야.
미사일. 어.
아, 어, 뭐야. 어, 다시 나가죠.
어. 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.
어, 위, 위, 위.
아이.
아! 자기 자리 잘 지켜. 자기 자리 잘.
오케이, 오케이.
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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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어, 어.
예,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.
어, 야, 야, 미사일, 미사일.
어, 미사일, 미사일, 미사일.
미사일, 미사일.
막 막아야 돼 막아야 돼.
어, 가야 돼.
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.
오, 위, 위.
어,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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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, 오른쪽,
방심하지 마.
저기, 저기, 저기.
오른쪽.
방심하지 마. 어.
위, 위, 위.
어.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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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방심하지 마.
냠냠냠냠.
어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아, 막자 막아 막아 막아.
오케이. 뭐야, 이거.
어,
이거.
뭐야, 이거?
뭔데 이거
거의 다 깼다.
뭐야, 이거.
뭔데 이거 뭔데
일곱 명 모이면 시작.
일곱 명 모이면 시작.
어, 뭐야.
뭔데 이게?
네모나게 두 명 이상 있습니다. 옵저버가 생성된 곳은 터집니다. 하나씩 밟고 있어야 돼. Observer, observer.
어!
아.
아, 그러니까 저 저게 피해 피해
아, 하나씩 하나씩 밟아야 돼 하나씩.
아.
하나씩 한 명당 한 칸이야.
다녀야 돼 피해 다녀야 돼.
한 명당 한 칸. 한 명당 한 칸.
어.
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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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. 뭐야, 뭐야.
가만있어, 가만있어.
위, 위, 어.
움직여.
중앙, 중앙, 중앙. 내려가야지.
아니, 아니야.
어, 뭐야.
잘 봐. 옵저버. 아, 비켜줘, 비켜줘, 비켜줘.
아, 오, 보라, 아이.
아!
와, 이거 진짜, 진짜 잘 통해야 돼, 이건.
아,
야, 이거 존나 어렵다, 이거.
와.
마지막.
와, 진짜 옆으로 가지고 아래 내려가지고 막 다 해줘야 돼, 무슨.
이거, 아니, 이거, 옵저버, <laughs>
진짜.
그러니까, 이 고스트 때, 이게, 어, 이거 집중하고 있어야
옵저버 생긴 칸 양옆에 있는 사람들 다 비켜줘야 돼, 이거, 진짜.
아, 진짜.
돼, 양옆이.
어, 진짜 어렵다, 진짜.
어이씨.
아, 진짜. 님들, 아, 진짜 반속도 좋잖아요. 왜 그러세요, 진짜.
그러니까, 레포데에서만 반응 속도 좋아. 이럴 때는 안 좋고.
랩,
아이, 씨발, 레포데 다 고인물들이야, 이거.
랩, 레포데 고인물 모여봤자 어차피 안 돼. 딴 게임에서는. <laughs>
진짜,
와, 뭣도 안 돼.
그 게임 한정.
갓게임. 일단 내려가.
게임 한정.
내, 먼저 내려가야 돼.
즉, 지금 그 게임만, 지금, 지금 그 게임만.
충당했다, 이제. <laughs> 내려가야 돼. 내려가야 돼, 내려가야 돼.
갈색.
길막, 길막 자세!
올라갈 준비해, 올라갈 준비해.
저 흰색. 흰색.
올라갈 준비해.
내려가, 보라, 에,
<laughs> 올라가!
에.
올라가! 내려가! 어, 내려갈 준비, 내려갈 준비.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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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씨발, 나 술 취했었는데
어, 뭐야.
올라갈 준비, 올라갈
술 다 깼어, 씨.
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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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!
어.
어, 보라색 누구야, 보라색 누구야?
어, 보라.
보라, 나야.
오케이, 오케이. 한 명씩, 한 명씩.
나,
자기 색깔 기억해.
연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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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두.
자기 색깔 기억해.
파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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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랑.
흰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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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색.
이게, 이게 뭐야, 씨.
보라, 보라.
오, 나 주황색 무서웠다. <laughs>
어이씨, 됐어.
야, 길 막아, 길 막아.
퍼져, 퍼져, 퍼져.
퍼져, 서로 퍼져. 서로 퍼져.
아, 오, 어, 아,
아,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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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쏘리요.
아!
아,
괜찮아, 괜찮아. 네 명 이하만 아니면 돼.
아!
파벳 네 명 이하만 아니면 돼.
오케이, 오케이.
파벳.
어, 됐다.
아, 길 막아, 길 막아, 길 막아.
위, 위.
거기서 자리 잡아, 자리 잡아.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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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색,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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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자기 라인 잘 봐야 돼.
어, 왼쪽.
자기 라인 잘 봐.
어.
미사일 조심하고.
위, 위.
위, 위, 위.
어, 아니, 아니, 아니.
어.
어, 어.
아, 와, 이건 진짜 쟤네가 잘한다.
와, 이 컴퓨터 지능이 높은데?
컴퓨터 오지게 오네, 와.
야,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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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오. 위, 위.
오.
오케이. 미사일, 미사일, 미사일!
<laughs> 아, 네?
위, 위, 위.
미사일 맞았어.
왼쪽, 왼쪽, 왼쪽.
오른쪽, 왼쪽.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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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옆으로 안 돼, 옆으로 빠진다, 옆으로 빠진다.
오른쪽!
<laughs>
씨, 아, 왜 이렇게 오래 버텨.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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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!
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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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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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오른쪽! 어!
어,
와!
기다려봐, 기다려봐. 기다려봐.
어!
침착해, 침착해. 침착해, 침착해.
존나 힘들어.
<laughs>
여기 뭐였지?
뭔 느낌인지 알지?
여기가 문제야, 여기.
고스트?
여기, 여기, 여기 뭐였지?
한 칸씩 움직여줘야 돼. 집중해. 가자, 가자. 집중해, 집중해, 집중해. 자기 색깔 뭔지 알아야
후.
집중.
돼. 집중해, 집중해. 어.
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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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,
자기
옵저버 바로 터지는 거
집중.
집중해, 집중해, 집중해.
아니니까.
집중해. 오케이, 나 피한다.
오케이.
파랑, 파랑, 파랑.
이렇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노랑만, 노랑만. 집중해.
보라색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지금 순조로워.
어, 야, 좋아, 좋아.
오.
움직여.
아, 아!
아, 아니, 아, 왜 움직여, 왜 움직여?
이거
아, 파라.
파랑, 파랑, 왜 움직여?
안 됐는데.
파랑 왜 움직여? 파랑 왜 움직여?
비켜.
어, 파랑 저 안 죽였는데?
아, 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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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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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위로 올라와! 어.
아야.
나이스.
오케이.
다시, 다시, 자기 자리에 가, 자리, 자기 자리에 가, 자기 자리에 가.
위로, 위로.
나와주세요!
어, 아,
아,
아니, 보라, 보라!
파랑, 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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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.
아, 아!
아, 보라.
아, 노란데 하셨어야 됐는데, 방금.
아,
집중해, 집중해.
오.
위로 올라오고.
집중해, 집중해.
흰색 위로.
흰색만 올라가고.
진짜 집중해, 진짜.
오케이.
자기 자리가, 자기 자리가.
다시 원래대로.
비어있는 자리 보고.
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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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.
자기...
그, 아니, 보라색,
아!
아니, 보라색. 아니, 보라색.
아, 진짜.
이거 비어있는 자리를 보고 있어야 돼, 일단.
집중 왜 이렇게 못해. 그니까.
원래 내가 한 칸 내려갈 때 옆으로 한 칸씩 넘어왔어야 됐는데.
일단 보라색, 보라색 해명하고 가자.
<laughs> 닥쳐. 아가리에. 아, 야, 야, 나, 야, 나 잠시만 존나 좋은 생각 났어. 저거.
근데,
저거 있잖아. 저거 옵저버, 옵저버 저 생길 때 있잖아. 저거, 그 멈추는 거 있잖아.
어.
그거 해.
약간,
멈추는 거예요, 멈추는 거.
그래도 시스템이 터지게 만들어놔서 터질 거 아니야?
아, 퍼지하자고, 퍼지.
퍼, 아, pause, pause, pause.
<laughs> 오케이.
Pause, pause.
오케이. 옵저버 뜨자마자 포즈.
어, 포즈, 어.
그, 어, 옵저버 뜨자마자 포즈.
아, 처음 건 쉬우니까 두 개 나올 때, 두 개 나올 때부터.
오케이, 오케이. 라스, 아, 한 명 누구야?
아, 포즈, 포즈하고 이제 딱
한 명, 한 명 누구야, 한 명.
왜 안 들어가죠? 왜, 나 왜 안 들어가죠?
뭐야, 뭐야.
방,
아, 이거 깨자. 깨고 깔끔하게 자자.
뭐야, 이거 왜 안 들어가죠?
못 깰 것 같은데.
깨고 깔끔하게 자자.
방 다시 밖에 기다려봐.
아, 진짜 이거 꼭 깨고 만다, 내가.
나, 나 지금 스탈 렉 걸려.
와,
나도 내 조직에 걸려 지금.
나도 렉 걸려. 나도 렉 조직에 걸려.
어, 뭐야, 방금.
됐다.
아, 스타 개꿀잼이었네. 이 갓게임을 지금 하다.
와, 씨.
다 자기, 자기 색깔 알아야 돼. 자기 색깔 위험.
후.
일단 내려가, 일단 내려가, 일단 내려가.
나 하얀색.
나, 나, 나
일단 내려가, 일단 내려가,
주황, 주황,
빨간색, 나 빨, 나
일단 내려가.
주황, 주황.
빨간색.
저 연두, 저 연두.
올라갈 준비해, 올라갈 준비해, 올라갈 준비해.
아유, 개웃기네, 이거.
가자. 가자, 내려갈 준비. 가자, 가자. 어.
<laughs>
올라가.
올라갈 준비.
일단은 순조로.
아,
에.
<laughs>
올라갈 준비, 올라갈 준비. <laughs>
개웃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와, 여긴 순조로워.
존나 쓸, 존나, 존나 쓸데없이 다 나눠놓았다.
어, 순조로워, 순조로워. 왼쪽부터, 왼쪽부터.
빨리.
개빨라 여긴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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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오케이.
천천히. 자, 순조로워.
오케이, 오케이.
아까 계속 하던 거야, 순조로워. 아, 길막, 길막, 길막.
어, 어, 어.
이창수님 후원 만개 더 주세요.
오.
아, 후원 만원 고맙습니다.
아, 뭐야?
그냥 다섯 명만 있으면 돼, 다섯 명만. 다섯 명만 있으면 돼.
어? 아,
다섯 명만 있으면 돼.
안 돼!
아,
<laughs> 다섯 명만 있으면 돼, 다섯 명만.
어. 아!
한, 다섯 명만 있으면 돼, 다섯 명만.
럽샷.
다섯 명만 있으면 돼, 다섯 명만.
아, 후원 만원 고마워요. 아니, 안녕하세요.
아, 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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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빙.
길막, 길막, 길막.
제가 잡았어요.
안녕하세요. 후원 만원 고맙습니다. 아이고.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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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공 오른쪽. 빨간 빨간 위로. 오케이.
자기 자리가, 자기 자리가, 자기 자리 지켜.
위 위 위.
위.
아!
오른쪽, 오른쪽.
<laughs> 자기 자리 지켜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자기 자리 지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반속, 반속도 존나 빨라.
야, 미사, 미사, 미사.
아, 타임.
어, 어 미래 미래 미래.
야, 밑에, 밑에. 자기 자리 지켜, 자기 자리 지켜.
진짜 반속도 존나 빨라.
자기 자리 지켜.
위.
자기 자리 지켜야 돼.
위 위 위 위. 위 위 위.
밑에, 밑에, 밑에.
아니, 아니, 아니.
아.
위를 아무.
그러니까.
아, 진짜, 씨.
어 뭐야 이거.
야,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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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줘, 와줘, 와줘.
위.
위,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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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미세 미세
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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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줘.
아, 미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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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사.
위 위 위.
야,
어.
아, 네, 미사, 미사, 미사.
미세 미세 미세.
어, 뭐야.
막아 막아 막아.
어, 아니.
어, 씨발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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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미세. 어.
진짜 반속 다 빨라.
위, 위, 위.
어, 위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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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좀.
반응, 반응, 반응 존나 빨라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아, 옆에, 옆에.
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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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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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
포즈.
다 무슨 게임인지 알지?
여기.
야, 옵저버 뜨면 포즈야.
어, 집중, 집중, 집중.
포즈, 포즈 준비.
옵저버 뜨면 포즈.
첫, 처음 거 말고, 처음 거 말고, 처음 거 말고.
옵저버 뜨면 포즈.
두 번째 거부터.
나 중간. 어.
비어있는 칸 계속 보고 있어야 돼.
자, 돌아가, 제자리로.
포즈 준비, 포즈 준비. 야, 보라, 누구야, 누구야?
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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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누군지 알지?
위로.
어.
보라 위로.
포즈 준비, 포즈 준비. 포즈, 포즈.
사람 있으면 내가 내가 내 밑으로 내려봐.
어, 제가
내가, 그러니까,
어.
내가, 내가 오른쪽 정해,
내려간 사람 다시
일단은,
오른쪽.
올라가. 내려간 사람 다시 올라가.
아, 중간, 중간 오른쪽, 중간 오른쪽.
그,
<laughs>
중간 오른쪽으로.
나, 나, 나 몇 시야, 나 몇 시야.
중간 오른쪽, 중간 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.
잠깐만, 다섯 시 몇 시야, 다섯 시 몇 시로 가야 돼.
그러니까, 아, 잠시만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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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내가, 내가, 내가 말해줘, 내가 말해줘.
기다려. 내려가던 사람 다시 올라가고.
아, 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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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말해줘.
중간 오른쪽.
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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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.
내려간 사람이, 그, 아홉 시 있고, 중간이 세 시, 그 다음에 열두 시가 열한 시, 내가 중간, 오케이?
어, 아홉 시에 있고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잠깐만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아, 아니야, 이거 열두 시에만 있잖아.
저 한시인데 한시 가만히 있어요?
열두 시에만 있잖아. 열두 시에만 있잖아, 옵저버.
아, 그니까,
아, 이거.
아, 미, 아, 여섯 시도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한 시는 가, 한 시 가만히.
됐어. 얼른 움직여. 오케이.
그치.
오케이.
다음 거, 다음 거, 다음 거. 다음 거, 다음 거, 다음 거. 다음 거 준비.
준비해, 준비해, 준비해. 포즈, 포즈 준비해, 포즈 준비해.
어, 뭐야.
어.
오.
뭐야.
다 깼어?
다 깨,
어, 뭐야.
아, 뭐야.
다 깼다.
어, 다 깼어. 다 깼어.
아, 깼다!
아.
어,
와, 와, 깼다.
아, 씨.
어, 존나 힘들었다.
깼다, 씨.
와.
어.
이불에.
어.
와,
이게 뭐라고 이렇게 열렸대.
아, 깼다.
야, 깼다. 깔끔했다, 깔끔했다, 이거.
야.